안녕하세요, 진엠디입니다. 안녕하십니까. 아, 사월달 신제품이 출시됐죠. 음, 사월 한 이십이일? 어, 한 지금 일주일 가량 됐는데, 음, 마샬에서 신제품이 출시됐습니다. 바로 마샬 마이너 포가 출시됐고요. 아, 출시와 맞춰 발빠르게 좀 리뷰를 하고자 해서 빠르게 준비를 해봤어요. 어, 저도 마샬 제품은 스피커류는 많이 봤지만 이어폰 제품은 실제로 제가 직접 사용해 보기는 처음인데요. 자, 오늘 리뷰할 제품, 아, 있습니다. 마샬 마이너 포 제품입니다. 마샬 제품이, 어, 디자인이 변경이 되지 않기로 좀 유명하잖아요. 스피커도 그렇고 얘 이어폰도 동일하게 디자인은 바뀌지 않아요. <laughs> 아, 오픈형 제품이긴 한데 벌써 이제 사 세대 버전이 출시됐, 출시가 벌써 사 세대 버전이 출시가 됐고, 마샬 쓰리, 그 마이너 쓰리에 비해서 딱히 그렇게 달라진 건 없는 것 같은데 좀 소소하게 변경이 됐더라고요. 그래서 오늘 좀 이 제품에 대해서 어떤 부분이 좀 변경이 됐는지 알아보도록 하고 특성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리뷰 시작해 보겠습니다. 뭐 오픈형이죠. 마샬 이어폰의 오픈형 제품인데 이 쓰리 제품에 비해서 어, 일단 가장 크게 변경이 된 건 블루투스 코덱이 좀 변경이 됐어요. 그 마이너 쓰리는 어, 에스비씨하고 에이피티엑스 이 두 가지만 지원을 해서 아이폰 유저분들이 좀 사용하기엔 좀 꺼림직한 이런, 어, 스펙을 가지고 있었는데, 어, 이번 마이너 포로 사 세대로 넘어오면서 에이에이씨가 추가됐습니다. 어, 에이피티엑스 대신 엘이오디오가 추가됐는데 국내 출시된 <laughs> 휴대폰 중에 이 엘이오디오를 사용할 스마트폰이 없습니다. 아, 이것도 참 거시기 하죠. 아, 그래서 갤럭시 유저분들은 에이에이씨나 에스비씨로 코덱을 선택해서 들으시면 될 것 같고요. 아이폰 유저분들은 에이에이씨로 연결해서 들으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 다음 변경이 된 점은, 어, 그 충전 시간, 급속 충전이 지원이 되는데 쓰리 같은 경우엔, 어, 십오 분 충전, 급속 충전을 하면 한 시간 반 사용이 가능했지만 사 세대로 넘어오면서, 어, 십오 분 충전에 세 시간 이용이 가능하도록 업그레이드가 됐습니다. 그리고 제가 지금 삼 세대가 없어서 이미지로밖에 좀 보여드릴 수가 없는데 추가로 변경이 된 게 이 노즐 부분, 노즐, 노즐 부분이, 어, 금색으로 변경이 됐어요. <laughs> 그 정도로 워낙에 뭐 디자인에 대해서 완성도가 높은 이런 마샬 이어폰이기 때문에 큰 변화를 주지 않고 소소한 변화만 가져간 걸로 보여집니다. 뭐 이 정도 변화인 것 같아요. 크게 그 이후에는 뭐 다른 게 다른 부분을 뭐 그렇게 찾을 수가 없는 것 같네요.
마샬하면 디자인, 이 마샬 로고 이거 하나만으로 국내에서 대히트를 친 이런 브랜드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드는데, 어, 스피커는 뭐 사운드를 익히 들어봐서 잘 알고 있지만 이어폰은 저도 처음이거든요. 그래서 조금 청음도 해보고 했는데 무엇보다 그냥 디자인 하나만으로 이 마샬이라는 걸 알려줄 수 있지 않을까라는 그런 생각이 듭니다. 저는 이 마샬의 M자를 볼 때마다 드래곤볼의 마인부의 <laughs> 그런 로고가 좀 떠오르는데 아마 뭐 드래곤볼을 아시는 분들은 잘 아시겠죠? 진짜 요 이니셜 로고 하나만으로 먹고 사는 이런 회사가 아닐까 싶습니다. 외형적인 부분보다도 이거를 열었을 때 진짜 깜짝 놀랐어요. 음, 뭔가 모를 감성이 진짜 어마무시합니다. 진짜 미쳐버릴 감성이라고 좀 보면 될 것 같아요. 요거를 오픈하는 순간 여기 이어폰에 M자 보이시나요? 어, M자가 미친듯이 이렇게 딱 떨어져요. 요 라인에. 열면, 이어폰을 빼면 M의 밑에 부분이 더 있지 않을까 싶었는데 탁 여는 순간 요 M자 라인 그대로 어, 지독히 마샬을 강조합니다. 이 이어폰을 열었을 때 감성, 에어팟 쓰시는 분들 좀 아실 거예요. 이어, 뭐 이어폰 케이스를 이렇게 딱 닫았을 때 음, 이어폰의 그 감성, 애플의 감성이죠. 마샬의 감성은 탁 얘를 오픈도 두 번 되도록 돼 있어요. 이렇게 두 번, 한 번 반 딱 열었을 때 느껴지는 그 M의 느낌. 아, 디자인 완성도는 참 지리는 것 같아요. 에어팟 지금 이 세대 보면은 거의 동일해요. 다만 유닛의 크기가 조금 더 크다라는 그 부분의 차이점이 있고요. 어, 뭐 공구에서나 볼 듯한 이런 드라이버에서 느껴지는 질감 처리가 있고요. 지금 아랫부분은 또 금속으로, 음, black and golden의 실패가 없죠. 그리고 이번에 어, 바뀌었듯이 노즐 부분은 어, 골드 색상 동일하게 맞췄습니다. 충전 단자는 어, C타입으로 적용이 돼 있고, 어, 정품 지금 그 같이 동봉된 구성품이 좀 뻑뻑해요. 기존에 제가 가지고 있던 충전 단자를 생각하면 이렇게 좀 뭔가 남아요. <laughs> 쑥 들어가지가 않습니다. 뭔가 이 부분도 살짝 좀 아쉽죠. 구성품으로 들어있는 이 그 케이블로 꽂으면 쑥 들어가지는데 끼다 만 듯한 느낌? <laughs> 그런 느낌이 뭐 헐렁거리진 않아요. 어, 오픈형이기 때문에 어, 별도의 ear tip 없이 그냥 바로 착용하는 어, 그런 모델인데, 어, 꼈을 땐 크게 뭐 눌림이라던가 이런 건 없어서 어, 편해요. 어, 귀에도 딱 맞고, 음. 딱 그 에어팟 착용감하고 거의 비슷한데 에어팟은 제 귀에 살짝 귀에서 노는 느낌이 있었거든요. 근데 마이너 포는 귀에 딱 어, 가득 찬 그런 느낌입니다. 제 귀엔 장시간 착용해도 큰 무리는 없을 것 같은데 이건 뭐 사람별로 어, 다르니까 참고해 주시면 좋을 것 같네요.
다음 사운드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뭐 드라이버는 지금 십이 밀리미터 드라이버를 사용을 했는데 아마 전작하고 사운드 차이는 크게는 없을 것 같아요. 근데 다만 코덱 말씀드렸잖아요. 갤럭시 유저분들은 에스비씨하고 어, AAC 두 가지 코덱을 선택을 하실 수가 있는데 두 개 코덱을 어, 개발자 모드 들어가셔서 조절을 하면 음, 음질이 좀 다릅니다. 에이에이씨로 들을 땐 조금 더 플랫한 그런 느낌인데 에스비씨로 들으면 중고음 부분이 좀 확 튀는 느낌이 들어서 이거는 취향에 따라 선택해서 들으시면 될 것 같고요. 엘이 오디오 사용이 가능하신 분들은 엘이 오디오로 당연히 연결해서 들으시면 되겠죠. 아이폰 유저분들은 에이에이씨로 그냥 들어야 된다는 거 어, 참고해 주시면 될 것 같고요. 처음 들었을 때 음, 마샬 하면은 기타 앰프 감성이잖아요. 이 중고역에서 탄탄히 받쳐주는 그런 느낌인데 비슷해요. 그 마샬의 그런 느낌. 다만 저음 부분이 좀 극저역 부분이 조금 빠져서 아쉬운 것 같네요. 제 생각에는, 개인적인 생각은 좀 아쉬운 것 같고, 저역 양감이 그렇게 많지는 않아요. 감도가 좀 낮아서 볼륨이 살짝 작은 느낌입니다. 그 갤럭시 기준으로 제가 한 백 정도 설정해 놓고 어, 그렇게 들었는데 그렇게 어, 볼륨이 높지는 않다. 그리고 저역이 좀 빠져 있다. 중고역은 그냥 평타 정도인 거고 고역 부분의 표현은 좀 아쉽다. 어, 그렇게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소개를 드릴게요. 애플리케이션, 저는 마샬 어플리케이션을 뭐 스피커 작동만 했었지 실질적으로 이어폰으로 사용하기는 처음인데 디자인 하나는 진짜 예뻐요. 어, 어, 지금 보기에도 어, 디자인은 어, 어떤 어플리케이션을 비교를 하더라도 참 예쁘게 잘 만들어 놨습니다. 다만 한국어 지원이 안 됩니다. <laughs> 네, 영어로만 돼 있고요. 뭐 그렇게 많은 기능이 있지는 않기 때문에 간단하게 사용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이퀄라이저는 기본 프리셋에 외에 어, 다섯 가지 프리셋이 탑재되어 있고요. 어, 커스텀 모드로 할 경우에는 이 오 밴드를 수동으로 만져서 세팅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다음은 단점. 음, 몇 가지 단점이 좀 있는 것 같아요. 디자인적으로 완성도는 좀 높으나 어, 요 윗부분, 요 그 뭐 마이크 부분을 제외한 요 위쪽이 다 터치로 돼 있는데 이것도 장단점으로 좀 말씀을 드릴 수는 있겠으나 저에겐 좀 단점인 것 같아요. 이어폰을 꽂을 때 이렇게 꽂진 않잖아요. 어, 이런 식으로 잡고서 귀에 넣진 않잖아요. 보통 헤드 부분을 잡고서 귀에 넣을 텐데 터치가 많이 민감해요. 잡는 순간 터치를 그냥 인식을 한다고 보시면 돼요. 자주 사용하다 보면 익숙해지겠지만 어, 터치 자체는 많이 민감하다는 거 그렇게 참 알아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다만 어, 터치를 했을 때 뭔가 그 두들기는 터치 감성, 햅틱 감성 있잖아요. 햅틱은 뭐 진동을 울려주지만 이거는 음으로 해서 꼭 뭔가 눌러 이 터치를 했을 때 누른 듯한 어, 그런 느낌.
반응 속도는 상당히 좋아서 이 점은 괜찮은 것 같네요. 두 번째는 통화. 아, 통화 볼륨이 좀 작은 편입니다. 실내에서 들어도 휴대폰 볼륨을 가장 max로 올렸는데도 뭔가 조금 더 키우고 싶은데 키우지 못하는 그런 느낌이에요. 음, 통화 수신 감도는 괜찮아요. 뭐 상대방이 얘기하는 것도 괜찮고, 어, 내가 얘기하는 것도 상대방이 잘 들을 수 있는데, 다만 내가 들을 때, 어, 볼륨이 좀 작다. 그래서 좀 소음이 있는 곳 같은 경우엔, 어, 제대로 안 들릴 수는 있을 것 같아요. 아까 사운드 측면에서 말씀드렸을 때, 어, 저음 부분, 베이스가 좀 아쉽다. 살짝 극저음 부분이라도 조금 더 올렸으면 괜찮지 않을까라는 그런 생각이 드는데요. 그래서 그 제가 뭐 이거를 사용을 할 때, 어, 조금이라도 단점을 상쇄하고자 이 어플리케이션의, 어, 이퀄라이저 세팅을 프리셋에 mid reduction이라고, 어, 미들, 미들 부분은 가만히 놔두고, 음, 여기 저역 부분하고 고역을 V자형으로 이렇게 올려준 세팅이 있어요. 그래서 이 세팅으로 들으면 그래도 조금 더 나은 그런 사운드를 느낄 수 있었던 것 같습니다. 어, 단점도 장점이지만 그래도 단점을 상쇄시켜 줄 수 있는 그런 장점이 있어서 모든 마샬의 <laughs> 제품들이 좀 그런 것 같아요. 이 제품을 선택을 하시는 분은 어, 나는 좀 애플보다는 좀 독특한 이런 디자인의 오픈형 이어폰을 가지고 싶다, 좀 개간지 이어폰을 가지고 싶다라는 분들은 초이스하기 좋을 것 같고요. 사운드 측면만 바라보신다면 이 제품은 저기 좀 아쉬울 수는 있어요. 어, 공식, 어, 출고가는, 음, 십육만 구천 원, 뭐 이전 버전하고 가격은 동일하게 나왔어요. 어, 그리고 뭐 제가 프로모션에, 어, 살짝 뭐 카드 할인이 들어갔으니까, 어, 구입하실 분들은, 어, 하단에 더보기 링크 참고하셔서 구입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이렇게, 어, 이번에 새롭게 출시된 마샬 마이너 포 제품 리뷰를 해봤는데요. 감성 하나는 진짜 애플 뺨친다, 아, 그렇게 <laughs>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고, 전체적으로, 어, 디자인 하나만으로도, 어, 먹고 살 수 있는 모델이다. 추가적으로, 어, 다른 상품의 정보, 프로모션을, 어, 좀 보고 싶으신 분들은, 어, 진MD 네이버 카페에 들어오셔서, 어, 활동해 주시면 될 것 같고요. 다음에 또 다른 제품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진엠디였습니다. 안녕히 계세요.